딴 사람들도 그 손가락에 대한 미스가 나오더라고.
제대로 된 한 명도 없어, 아직 유튜브에.
음.
이거,
너 목소리도 좀 쉬었다?
나 저거, 갑상선 그거, 그거 목소리 가끔 맛이 가요.
어. 그래?
예.
음, 살도 빠진 것 같고.
아, 시간 가는데 올라가지.
응.
밥도 안 먹잖아요.
오늘 밥 제대로 먹으면 되겠네.
오늘은 또 후배가 점심 비빔밥 한 그릇 먹자 그래서 먹었지요.
그랬어?
나의 전속 모델들입니다.
그래? 니 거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다 내 거지.
어.
내가 뽑은 애들.
에이아이.
예. 인공지능 이미지.
음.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 예수님 사랑.
너 지금 진짜 제대로 치고 있냐? 어?
아, 제가 코미디를 해야 되잖아.
홍문표?
홍준표.
아, 홍, 홍문표는 홍성 사람이구나. 국회의원. 홍준표.
홍준표.
말 같지 않은 말을 만들어내가지고.
야.
아닐 거지.
그 홍신기 일가죠?
그 홍대표 동생이에요.
동아일보.
그건 모르고, 그 홍문표 씨 동생도 인천 쪽에서 국민의힘 국회의원이야.
다 버리게 돼 있어. 이거 A야, 채널 A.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저, 김동완, 김동완이랑 그 극장에서, 분장실에서 배드신한,
강은이는 이쁜 얼굴은 아니었잖아. 응. 아, 저기, 도안이하고 배드친한?
예, 예,
그 여자 말이야? 걔가 이뻤어?
내 스타일이었어.
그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걔를 누군가 내가.
그, 그 이후로는 다시 나타나지 않아.
아, 그 친구가? 그것만 촬영하고?
예.
멀리 호수가 보이고. 항상 못하고 사이즈, 사이즈. 그쵸? 민박할 수 있는 사유지만 저 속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산속의 민박집이에요. 아, 완전 산속이네. 여기 민박할 수 있게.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사람은 없어요.
어, 이제 산속을 내려갑니다. 아, 이런 곳에 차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뭐, 산에서 멧돼지도 만나도 모르겠다. 와, 멀리서 터지는 소리가 대단하네. 예쁜 소나무들이 있는데 저기가 이 소나무를 기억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왔던 소나무가 참 정갈한데 단아하고 보호수인가봐, 소나무가. 아, 그래요. 이렇게. 어? 아, 오늘은 아주 산길만 헤다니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봄나무를 뜯으러 오신 분들이 있네요. 요새 고사리나 취나물 이런 곳이 나오는가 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분들 뜯으러 왔어요. 어, 안 보이네, 카메라에. 아주 깊은 산골에 그런 봄나무를 뜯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가보는데요. 제 기억에는 이 지역에 제 대학 후배, 독일에서 공부하고 온 후배가 옛 고택에서 살고 있는 지역 같기도 한데, 사장님은 그쪽 같은데, 정확히 저는 알 수는 없지만 목적지가 특별히 없기 때문에 길을 잃었어. 시골길은 이래서 어렵단 말이야. 길은 잘 났습니까? 그런데 집이 있어? 와, 나무를 캐시는 분들이 많구나. 내포 천주교 순례길, 순례길? 천주교 순례길? 와, 저는 지금 무작정 가보고 있는 길입니다.